이어서 부모님께 주신 본당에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부모님들은 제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교우 여러분들께서는 축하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 부제님과 교우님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축하를 선물을 받으시기 물론 사제와 세 분을 받으신 분들이 오랫동안 고생하며 얻은 성과이기도 하지만 그동안 주변의 많은 분들이 얼마나 노력을 기울여왔습니까? 이러한 영광을 주신 주님께 찬미와 훈송을 올립니다. 그리고 항상 신부사같이 저희들을 보듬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돌봐오신 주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한 분의 사제가 탄생되기까지는 너무도 많은 과정과 노력과 인내가 필요함을 온 교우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오늘 서품을 받으신 두 분의 사제와 세 분의 부제를 보시면서 모두가 풍요롭고 뿌듯함을 느끼실 겁니다. 고상한 서품 준비를 과정을 지켜보면서 다섯 분이 그 서품이라 카페트도 새롭게 마련해야 된다는 그런 질 좋은 설명을 들으면서 너무도 흡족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뒷바라지를 해온 본당 신부님들과 가족 그리고 교우님들을 대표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사제가 탄생되면 더 많은 노력들이 필요할 줄 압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교구 성서위원회 차원에서 신학생들을 발굴하기 위해 성수자들과 진심을 같이하며 열정을 쏟으시는 모습은 정말 눈물 맺도록 감사하다는 말밖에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의 결과가 앞으로도 오늘과 같은 성과로 이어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 사제의 탄생은 작게는 가정의 복음화, 지역의 복음화, 전 세계의 복음화가 널리 선포되는 순간이라 여겨집니다. 아울러 저에게는 기쁨이지만 신부님 부제님들에게는 큰 고단이 또 잘 알고 있습니다.
라천 바르비 신부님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라는 성품 성구에서 드러나듯이 예수님이 제자로서의 삶을 오롯이 살아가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비우고 양들 곁에서 예수님을 드러내신 신부님 모습을 기대합니다. 또한 서원아 베드로 신부님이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는 예수님 사랑 응답으로 양들을 돌보실 신부님 삶에 대해서도 응원을 해봅니다. 이제 막 교직에서 나온 후임 신부님들이 부족하지만 교지에서도 잘 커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성심성의껏 함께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유초등생 헤나경 토마스 아퀴나스, 성노경 토마스 아퀴나스 주교님하고 앞으로 몇 년간 세례 주셔서 거룩한 목자가 되기 위한 소중한 배움과 주어진 시간들을 잘 보내시어 내년에도 금년보다 더 이상의 기쁨을 우리 모두들에게 안겨주실 희망들을
우선 저희를 신비로운 사제로 불러주시고 당신께서 쓰실 도구로 선택해주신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께 마음 깊이 찬미와 찬양을 드립니다. 참다운 사제로 양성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마음으로 저희를 돌봐주시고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사랑과 인내로서 기회를 마련해 주신 제주교구 교구장 강우일 베드로 주교님과 부교구장 이창호 디오 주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사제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아낌없이 격려해 주시고 언제나 응원해 주신 제주교구의 모든 선배 신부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교회의 겸손한 봉사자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며 든든한 기도 부대가 되어주신 제주교구의 모든 형제 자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먼 길을 찾아주신 교토교구 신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遠くから来てくださった大教会と富ヶ丘教会の皆さんに感謝します。
네, 마지막으로 항상 당신이 누리셔야 할 첫 자리를 복원하시고 때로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때로는 <clears throat> 가장 먼 발치에서 저희를 길러주시고 사랑을 아끼지 않으신 저희 부모님과 가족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신학교의 여러 전통 중 하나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기상 종소리와 함께 교구생활관 막내 형제가 복도에 나와서 외칩니다. Benedicamus Domino, 주님을 찬미합시다. 그리고 다른 형제들이 깨어나 성호경을 부르며 화답합니다. Deo gratias, 하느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선물로서 주어진 하루, 그 하루를 채워가는 시간과 사람들에게 충실하고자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이 은혜로운 하루를 기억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하루를 채워가는 하느님의 일과 하느님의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사제와 부제로 살아가겠습니다. 언제나 기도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어서 중앙, 연동, 금광, 노형, 정난주 성당의 연합성가대에서 정성껏 준비한 축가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축가는 두 분의 새 사제님께서 직접 요청하신 곡이며 축가곡의 내용은 뮤지컬 소명에서 출애굽기의 모세를 모티브로 하여 사회에서 무리영화를 누리던 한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이후 여러 가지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고 하느님을 찾아가는 감동적인 내용입니다. 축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교구 총대리이신 문창호 비오 주교님께서 축하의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찬미 예수님. 네, 오늘 제주교구 서품식을 맞으면서 날씨가 흐리지만 예전에 많은 비가 오거나 또 눈이 내리지 않아 참으로 다행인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오늘 제주교구는 사제 두 분의 사제님과 또 세 분의 부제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이 경사스럽고 하느님이 축복된 오늘 이 날을 맞으면서 새로 서품을 받게 된 두 분의 신부님과 새 신부님과 또 세 분의 새 부제님에게 다시 한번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제주교구 사제부제 서품식을 맞으면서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또 이렇게 준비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몇 분 또 수고하신 분들을 소개 먼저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먼저 자매교구이면서 교토교구에 손님이 오셨는데요. 오츠카 켄유 가브리엘 신부님과 또 교우 6분 오셨습니다. 한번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교구의 제 세 사제, 세 부제가 나오기까지 무엇보다 신학교에서 양성 안에서 수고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신학교 총장 신부님과 우리 교수 신부님들입니다. 일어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저희가 있는 이시돌 이곳을 마이클 신부님과 수녀님들, 직원들과 함께 이시돌에 이러한 좋은 장소를 마련해 주셔서 저희가 더 뜻깊은 사제 부제 서품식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이클 신부님과 또 이시돌 피정에 있는 직원 여러분들께 또 수녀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교구 평협회장님을 비롯해서 여성연합회 그리고 곳곳의 봉사자들도 그리고 가톨릭 운전기사 사도회, 사진과의 의사회 그리고 간호사회 여러분 모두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두 분의 사제와 또 세 분의 부제님들이 탄생하셨지만 앞으로 미래에 또 준비하고 있는 신학생들과 또 오늘 전례봉사들을 함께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서품식은 많은 분들의 준비와 협조와 도움을 아끼지 않은 많은 수품자의 또 본당에 아끼지 않으셨던 수품자 본당의 신부님과 또 수녀님, 봉사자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제주교구는 두 분의 새 사제와 새 부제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 닮은 마음과 사랑으로 본격적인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시작합니다. 또 올해는 3.1운동 100주년을 맞으면서 우리 민족이 걸어간 여정 안에서 민족의 정신과 또 시대의 삶들을 성찰해 보곤 합니다. 오늘 특별히 새 사제, 또 새 부제를 탄생한 여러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이 시대의 그 시대 정신을 살아내야 될 사람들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함께한 모든 분들과 또 새 사제, 새 부제들은 어쩌면 하느님께서 오늘 이곳에 당신의 뜻을 세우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분들이 새 사제와 새 부제로 주님의 사랑받는 그 사제와 부제로 죽는 날까지 기쁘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제가 부제가 될 수 있도록 큰 박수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또 새 신부님들께서 사목하시면서 세상의 모든 일과 사람들을 마주하실 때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시면서 주님의 은총 안에서 늘 행복하게 사시기를 저희 모두 기도드리겠습니다. 또한 부제님들께서도 1년 동안 잘 정진하셔서 내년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서 다시 뵙게 되기를 저희 모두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교구 신학생들과 우리 주위에서 사제 수도자의 성소의 꿈을 키워가고 있는 예비 성소자들을 위해서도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사제 서품 축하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오늘 서품된 사제들과 부제들은 제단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교우들과 함께 주교님의 강복을 받겠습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주교님의 강복을 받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교회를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하느님, 오늘 새로 서품된 이들이 성실한 마음으로 직무를 수행하도록 언제나 은총으로 보호하소서. 새 부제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제대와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직무를 맡기셨으니 이 세상에서 복음의 열렬한 증인이 되고 사랑의 봉사자가 되게 하소서. 새 사제들이 교우들에게 생명의 빵과 진리의 말씀을 나누어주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시어 교우들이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 되어 더욱 자라게 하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이어서 새 사제들의 첫 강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들은 제단 앞으로 내려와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이어서 사제단 기념 찬양이 저희들은 무대 앞에 모두 일어서십시오. 파견성가 300번 사제의 마음을 노래하겠습니다.